영상 보기 전 좋아요를 누르는 당신은 진정한 인싸!
심심해. 이봉두 PC방 가서 없고 뭐 재밌는 거 없나? 아, 이봉두 방이나 한번 가볼까? 으아, 아, 냄새! 이봉두 방에서 왜 발냄새가 나는 거야? 에? 아, 냄새 뭐야? 어? 뭐야? 이봉두 일기 있어? <laughs> 에? 돈? 어? 이게 다 얼마야? 잠깐만. 100만 원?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이 이봉두한테 있는 거지? 모았을 리는 없고. 혹시 훔쳤나? 안 돼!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! 그래, 이 일기를 읽어보자. 이 일기를 보면 뭔가 알 수 있을 거야. 응. 1월 1일 거부터 차근차근 한번 봐볼까? 엥? 새해 다짐? 이봉두가 새해 다짐을? <laughs> 읽어볼까?
첫 번째 다짐. 새해에는 누나랑 사이좋게 지낼 것이다.
얘는 첫 번째부터 안 지켰쥬? 맨날 나한테 화만 내쥬?
두 번째 다짐. 게임을 줄일 것이다.
지금 또 PC방 갔쥬? 하루에 게임만 12시간 하쥬?
세 번째 다짐. 공부를 열심히 할 것이다.
응, 이번 시험 또 빵점 맞았쥬? 엄마한테 시험지 숨기다가 걸렸쥬? 숨긴 거 사실 내가 말했쥬? <laughs>
네 번째 다짐. 여자친구를 사귈 것이다. 이뽀야! 이뽀야! 이뽀야!
불러봤자 대답 없쥬? 그냥 평생 모태솔로쥬?
다섯 번째 다짐. 새해 다짐. 사실 다 못 지킬 것 같다.
<laughs> 이건 잘 지켰네. 역시 이봉두답다. 뭐야, 이봉두 일기 왜 이렇게 재밌어? <laughs> 잠깐, 이봉자 정신 차려. 돈에 대한 걸 찾아야지. 찾아보자. 돈, 돈, 돈. 여기 있다. 3월 19일.
나에게 100만 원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
헐, 이럴 줄 알았어, 이봉두. 이때부터 100만 원을 갖고 싶어 했군.
지금 당장 100만 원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
이봉두 멈춰, 안 돼!
난 먼저 지문이 묻지 않게 위생 장갑을 꼈다.
헐, 철저하다. 돈 훔치고 지문 안 묻게 하려고. 봉두야, 왜 그래? 너 이런 애 아니잖아.
그리고 나서 무작정 거실에 있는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다.
뭐지? 뭘 찾으려는 거지? 훔칠 때 쓰는 도구?
결국 찾아냈다. 바로 포켓몬 카드.
엥? 포켓몬 카드?
여태까지 카드깡에서 시세 높았던 것들을 다 파는 거야. <laughs>
뭐야, 이거 나랑 같이 산 거잖아. 어이없네 진짜.
누나, 미안해.
와, 일기장에 미안하다고 쓰면 끝난 줄 아나 진짜.
자, 좋은 카드들은 지문 안 묻게 조심.
뭐야, 장갑을 낀 이유가 포켓몬 카드에 지문 안 묻히려고? 와, 진짜 어이없어.
좋았어. 이 정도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겠다. <laughs> 그때 그 순간
뭐지?
어디서 냄새가 나는데? 그곳은 바로 봉자 누나 방? 난 냄새에 이끌려 방으로 들어갔다. 피자빵이다, 피자빵!
뭐? 피자빵? 아이, 잠깐. 아이, 그래도 자기 누나 건데 맘대로 안 먹었겠지.
바로 먹었다. 너무 맛있어서 5초 만에 다 먹었다.
으, 이봉두, 내 피자빵! 잠깐만, 근데 내가 피자빵을 산 적이 있었나? 아, 그때 까먹고 안 먹은 거! 잠깐만, 이게 이날이니까. 그거 산지 일주일 넘었던 것 같은데? 이봉두, 그거 먹으면 안 돼!
정말 새로운 피자빵 맛이었다. 너무 맛있었다. 누나한테 어디서 샀는지 꼭 물어봐야지.
<laughs> 새로운 피자빵 맛이었대. 그렇긴 하겠지. 진짜 웃겨. 근데 그게 맛있었다고? <laughs> 이봉두 같다. <laughs> 잠깐만. 아, 그래도 포켓몬 카드는 판 거야 만 거야?
빵 먹었더니 졸려. 자야겠다.
진짜 이봉두 답다. 빵 먹고 바로 잔대.
포켓몬 카드는 내가 먼저 팔아서 누나한테 돈을 반 주려고 했는데 그냥 누나랑 다음에 같이 팔아야지. 아, 졸려.
아, 역시 이봉두 그럴 줄 알았어. 내 동생 이봉두가 그럴 애는 아니지. 이봉두 왔나 보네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누나! 누나!
방문 열면 안 돼. 제발.
누나! 누나 방에 있는 핫도그 내가 먹는다.
갑자기 핫도그?
누나! 5초 안에 대답 없으면 나 먹을 거야. 5! 4, 3, 2, 1, 땡! 먹는다!
왜 자꾸 숫자를 빨리 세? 잠깐만, 핫도그? 그것도 5일 정도 지난 건데? 안 돼! 이봉두 먹으면 안 돼!
와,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네. 진짜 맛있어. <laughs> 맛있어.
아, 그래도 배가 고프다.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우와, 역시 이봉두 또 먹으러 갔어. 킹정! 우와. 그럼 나는 이 일기장 마저 한번 봐볼까? 오, 4월 1일 만우절! 만우절 날 거부터 읽어봐야겠다.
오늘은 만우절이다. 봉자 누나에게 어떤 만우절 장난을 칠지 고민하였다.
아, 맞아. 이때 나한테 장난쳤었어.
누나! 내가 누나 모자 썼는데 모자 찢어졌다? <laughs>
<laughs> 너 만우절이라고 뻥치는 거지? 안 속거든? 참나. <laughs> 뻥 아니다. 진짜 찢어졌다. 뭐라고 이봉두?
이게 누나 모자라는 거지?
큰일 났다. 이걸 어째? 아! 아! 아!
어쩐지 그 모자가 안 보이더라. 이봉두! 그래, 침착하자. 이어서 읽어보자. 그리고 난 누나에게
누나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냐? <laughs> 내 얼굴이 훨씬 나아. 얼굴 왜 이렇게 못생겼어? <laughs>
또 만우절 장난치네. 뻥치는 거 안 속거든? 참나. <laughs> 진짜. 이것도 뻥 아니다. 진심이다. 만우절 장난인 척 진심을 표현했다. 내가 누나보다 훨씬 낫다? 아, 진짜 이봉두 이걸 찢어버려 진짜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이봉두 내가 너보다 훨씬 더 낫거든? 릴렉스하자. 그래, 다른 거 읽어보자. 좋아. 다음날 거 4월 2일 거 좋아.
나 혼자 있고 싶다. 오늘은 정말 나 혼자 있고 싶은 날이다. 다 사라지고 나만 있었으면 좋겠다. 나 혼자 있고 싶다고!
뭐야 이봉두? 혹시 돈 훔치다가 걸린 건가? 아, 잠깐만!
마라탕을 시켰기 때문이다. <laughs> 마라탕은 혼자 몰래 먹어야 제맛이지. <laughs>
생각났어 이날. 응? 봉두야 뭐해?
나 혼자 있고 싶어. 가줬으면 좋겠어.
알겠어. 봉두야 괜찮아?
혼자 있고 싶다고!
나 혼자 있을 거야. 나 혼자 있을 거라고. 나 혼자 있을 거야. 혼자 있어야 돼.
어?
제발 날 내버려둬! 나 혼자 있을 거야. 나 혼자 있어야 된다고. 나 혼자 있을 거야. 꼭 혼자 있을 거야. 어? 나 누구랑도 있고 싶지 않아. 나 그냥 혼자 있을 거라고. 제발 날 내버려둬! 내버려두라고!
아이, 진짜 이봉두 완전 치사네. 혼자만 마라탕 먹고. 으이. 잠깐만. 그럼 도대체 이 돈은 뭐야? 이렇게 큰 돈이 어떻게 생긴 거냐고. 차근차근 한번 다시 봐보자. 여기 써있을 거야. 그래, 어제 거를 한번 봐보자.
나에게 100만 원이 생겼다.
드디어 밝혀지는구만.
사실 이 돈은 내 돈이 아니다.
그렇지, 네 돈이 아니지. 빨리 주인 찾아줘.
이 돈은
그래, 이 돈은 아, 하필 이때.
누나! 누나 어딨어?
분명히 집에 있을 텐데.
아, 들키겠다.
없어? 누나! 아, 누나! 아, 잠깐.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
헐, 아까 그 핫도그 먹고 신호가 왔나 본데? 미안, 이봉두. 아, 그러니까 그걸 왜 먹어?
아, 이제 살 것 같다.
잠깐.
헐, 이쪽으로 오나?
똥 쌌더니 배고픈데? 또 사 먹으러 가야지.
와, 이봉두 킹정 또 먹으러 가. 대박. 아, 난 빨리 다음 부분 읽어야겠다.
이 돈은 아빠 돈이다.
엥? 아빠 돈? 뭐야, 이거 아빠 비상금이야?
아빠의 엄마 선물이라고 했다. 요즘 엄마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깜짝 이벤트를 해주고 싶어 맡긴 것이라고 했다.
뭐야, 오빠? 엄마 고생한다고 선물로 100만 원을 모았어. 아빠 감동이다. 이 돈 이벤트 하려고 봉두한테 맡긴 거였구나? 그럼 그렇지. 봉두가 돈을 훔치게 뭘 훔쳐. 내 먹을 거나 훔치지. 잠깐만. 그러면 엄마는 아빠한테 선물을 받고, 나는 우리를 위해 고생하시는 아빠를 위해 선물을 준비해야 되겠다. 아빠도 감동받을 준비하라고. 대헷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